검은 슬랙스랑 어울리는 남자 코디 좀 알려주세요. 나가 이 새끼야. 나 이런 새끼가 제일 짜증나요 진짜로. 야, 너 얘기해봐 이 새끼야. 너 그러면은 흰밥에다 어떤 반찬을 먹어야 밥이 맛있겠냐 이 새끼야. 너 같은 애 때문에 내가 자꾸 머리가 진짜 흰색이 될 것 같아. 어? 아니 검정 슬랙스는 기본이잖아요. 어? 너 일로 와봐. 너 흰쌀밥에 어떤 반찬을 먹어야 맛있어 이 새끼야. 그냥 김치에 먹어도 맛있는데. 안 그래요? 밥 물 말아가지고 그냥. 검정 슬랙스는 기본이에요. 기본이기 때문에 검정 슬랙스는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되고, 검정 뭘 입을지 모를 땐 검정 슬랙스를 입으면 돼요. 알겠어요? 제발 부탁인데 검정 슬랙스는요, 검정 슬랙스에 뭘 입어야 이쁠까라고 말하는 그 사람 본인 한번 생각해보세요. 옷을 많이 입어본 것 같아요? 옷에 관심이 있어요? 진짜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저런 걱정을 하는데, 내가 옷을 샀는데 어떤 바지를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검정 슬랙스를 입어보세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이런 질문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힘듭니다 이런 거는. 알겠죠? 자, 다음 친구. 어메이징 셔츠에 입을 만한 스크래치 반바지요. 어메이징 셔츠가 이제 쩡대샵에 있는 셔츠인데, 스크래치 청반바지보다는요 그냥 깔끔한 어떤 반바지가 나을 거예요. 그냥 면바지 같은 거. 네. 어메이징 셔츠가 뭐냐면요, 이거거든요. 네, 요건데 요거는 그냥 면바지에 입는 게 나아요. 네, 알겠죠? 이거 청바지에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청바지를 입게 된다면 약간 연청바지도 괜찮을 것 같고, 네, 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청바지에 어떤 스타일링을 했지만 요거는 슬랙스에 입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입고 밑에는 그냥 깔끔한 반바지 같은 거, 너무 좁게 입지 말고 통이 조금 있는 반바지 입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744 청바지 있는데 너무 더워요. 여름에는 어떤 바지를 입어도 더워요. 팬티 입고 나가지 않는 이상. 심지어 팬티 입고 나가도 덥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저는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여름에 청바지 입었는데 너무 더워요 라고 하는데 뭘 입어도 더운 날씨예요. 알겠죠? 겨울에 패딩 입고 나간다고 해서 안 추워요? 추워요. 알겠습니까? 뭘 입어도 더워요. 아무것도 안 입어도 더운 날씨 당연히 더운 거 아니겠어요? 네. 자, 다음 블로퍼 코디. 이 블로퍼 코디는요, 제가 블로퍼가 얼마나 좋은지 안 게 뭐냐면, 블로퍼는요 여러분들 안성맞춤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슬랙스에 셔츠를 자주 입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여름에도 입는단 말이야. 블로퍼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보여드릴게요. 블로퍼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좀 고급진 느낌으로 마무리 짓고 싶을 때 블로퍼를 신으면 되거든요. 블로퍼가 뭐냐면 요런 거 많이 보셨죠? 요 블로퍼도 원래는 유행을 안 했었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유행을 타기 시작했는데, 약간 로퍼인데 슬리퍼로 돼 있는 거예요. 요 블로퍼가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게 뭐냐, 겨울에도 많이 신죠. 이제 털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요거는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슬랙스나 청바지를 입고 셔츠를 입었는데 뭔가 이렇게 뭔가 고급스럽게 느낌을 내고 싶은데 로퍼 신기엔 더워 보이잖아요, 여름에. 그죠? 근데 요거를 신으면 시원함이 또 보인단 말이에요. 여름에 고급스러운 느낌 주고 싶을 때 블로퍼를 신는 게 되게 좋아요. 네. 급식이 신기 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신기 그런 거예요. 본인이 학생이고 본인이 급식인 거를 전체적인 그 사람들이 신기 부담스러워하고 좀 그렇다고 판단 내리면 안 돼요. 본인이 그런 거지 전체적인 사람들은 많이 신고 다녀요. 내가 말하는 거 학교 갈 때 신으면 안 되죠. 학교 갈 때는 운동화 신고 가고 사복 입을 때 신어야 되고, 내가 하나만 얘기해주면 본인이 못하는 거 남들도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거 생각하면 안 돼요. 블로퍼 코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옷을 입고 좀 고급진 느낌 주거나 좀 깔끔하거나 요런 느낌으로. 그 다음 린넨 소재. 네. 자, 와이드 슬랙스에 어울리는 코디. 요거 같은 경우는 와이드 슬랙스 같은 경우 저는 어떻게 입냐면요, 와이드 슬랙스를 셔츠, 그냥 오버핏 셔츠에다가 와이드 슬랙스 입고 로퍼를 신기도 하고요. 아니면 어글리 슈즈 같은 거나 그냥 슈즈 하나 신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와이드 슬랙스를 어떤 식으로 입냐면, 자, 첫 번째로는 이제 몸이 좋거나 연예인분들은 딱 달라붙는 반팔티에다가 와이드 슬랙스에다 운동화 하나 신어요. 그러니까 연예인분들도 많이 입어요. 와이드 슬랙스가 뭐냐면 통이 큰 슬랙스. 슬랙스인데 통이 큰 거야. 통이 큰 거. 막 그런 친구들 있잖아. 내 몸에 비해 허벅지가 두꺼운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와이드 슬랙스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몸이 위에는 슬림하고 다리는 굵어. 그러면은 와이드 팬츠를 입고 위에는 좀 두께 입고 와이드 팬츠를 입으면 돼요. 반대로 내가 뭐 좀 와이드 슬랙스를 입고 싶다. 그냥 평범한 몸인데. 그러면 와이드 슬랙스에다가 위에도 약간 좀 오버한 반팔티나 오버한 셔츠 같은 거 같이 입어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와이드 슬랙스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사진으로만 봐서는 절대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많이 입어봐야 돼요. 처음에 입으면 한복 같은 느낌 들고 굉장히 너무 막 바지가 커가지고 아이고 씨, 이거 어떻게 입고 다녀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입어봐야 돼요. 그래서 와이드 슬랙스를 입을 때 마르신 분들이 와이드 슬랙스 입는다면 위에는 조금 타이트하게 입어주고, 좀 몸집이 있는 분들이 입는다면은 와이드 슬랙스 입고 위에는 조금 살짝 세미 오버로 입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여름철 포인트 주는 방법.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여름철에 어떻게 포인트를 줘요? 여러분들은? 네. 여러분들은 여름철에 어떻게 포인트를 줘서 입나요? 한번 얘기해봐요. 시계, 그러니까 액세서리의 포인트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구나. 당연한 거고. 왜냐면 살 면적이 많이 보이니까 타투건 팔찌건 반지건 뭐 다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름에는 좀 액세서리 활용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름철 포인트 주는 방법은 사실 티셔츠를 정말 예쁜 거 사야 돼요. 왜냐면 여름에는 레이어드 할 게 없잖아요. 진짜 잘 사야 돼요, 반팔티는. 반팔티 하나가 나를 다 표현하기 때문에 반팔티에 포인트가 들어가 주는 걸 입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쩡대샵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제가 보여드릴 옷들이 쩡대샵이니까. 네, 그래서 보면은 요런 식의 코디는 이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름에 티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면 청바지는 이렇게 무지 청바지를 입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냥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는 거고, 노란색을 입어서 저는 검정색 바지를 그냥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입는 거예요. 예. 좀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느낌만 보라는 거예요. 프린팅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그냥 입는 거예요. 이런 느낌도 있고, 아니면 난 좀 더 모던하게 포인트 주고 싶다 이러면은 이런 세미 와이드 팬츠에다가 그냥 반팔티. 예. 여러분들이 여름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티셔츠가 제일 중요해요. 바지 핏은 무조건 중요하겠지만 여름은 반팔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잘 골라야 돼요, 반팔티를. 그러니까 뭔가 여름에는요, 보여주게 많이 없기 때문에 짜임새 있게 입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세트로 입던지. 그러니까 저는 반팔티를 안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긴 팔티에 반바지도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많이 할 수 있는 게 반팔에 긴 바지, 긴팔에 반바지 요 정도거든요. 긴팔에 긴 바지, 소재를 좀 얇은 걸로 해갖고 딱 그 세 가지예요, 여름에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틀을 잡고 내가 어디에 포인트를 줘야겠다 이런 거. 그러니까 세트로 입게 되면 이 세트만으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많이 할 게 없어요. 요렇게 입게 되면은 신발은 그냥 하얀색으로 깔끔하게 그냥 마무리 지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오케이? 여름인데 좀 fresh하게 입읍시다, 여러분들. 이거 쩡대샵 거 안 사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색감을 좀 입었으면 좋겠다, 여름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실시간 패션 Q&A 10개의 질문 다 받아봤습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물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